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오늘은 Saver's Tax Credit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주에 말씀드린 세액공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세액공제란 납세자가 내야 할 세금을 직접 차감해 주어서 실질적으로 납부해야 할 세금을 줄여주는 것인데, 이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환급 가능 세액공제와 환급 불가능 세액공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환급 가능 세액공제는 공제세액이 납부할 세금보다 커 세액공제액 전부 또는 일부를 공제받지 못한 경우 미공제액을 환급해 주는 것으로, 이에는 Additional Child Tax Credit, Earned Income Tax Credit 등이 있습니다. 반면 환급 불가능 세액공제란 공제받지 못한 금액을 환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소멸시키거나 내년 이후로 이월시켜 주는 것으로, 이에는 Child and Dependent Care Credit, Foreign Tax Credit, Education Credit, Retirement Savings Contribution Credit, Child Tax Credit, Residential Energy Credit, General Business Tax Credit 등등이 있습니다. 그럼 환급 불가능 세액공제 중에서 Retirement Savings Contribution Credit, 또 다른 말로 Saver's Tax Credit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중저근로소득자가 은퇴를 위해 연금에 불입하여 저축한다면 그 불입금에 대하여는 소득에서 제외되고 또한 일정 소득 이하인 은퇴 적금 불입자에게는 특별한 세액 공제를 해주는 것이 Retirement Savings Contribution Credit, 또 다른 말로 Savers Tax Credit입니다. Savers Credit은 IRA 혹은 401k 등의 은퇴 적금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불입하는 처음 2,000불의 일부분에 대하여 세액 공제가 적용됩니다. 자격이 되는 근로자는 아직도 2013년 tax 보고에서 Savers Credit을 위하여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새로운 IRA를 set up하거나 기존 IRA에 내년 4월 15일 2014년까지 돈을 불입하시면 됩니다. Saver's Credit은 filing status에 따라서 다음 소득자에 의하여 청구될 수 있습니다. 부부 합산 신고인 경우 소득 최대 2013년 기준 59,000불 그리고 2014년 기준 6만 불, Head of Household인 경우 소득 최대 2013년 기준 44,250불 그리고 45,000불 2014년 기준, 그리고 싱글이나 부부 별도 신고자인 경우 소득 최대 2013년 기준 29,500불 그리고 2014년 기준으로 3만 불의 소득자가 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다른 Non-Refundable Tax Credit과 마찬가지로 Saver's Credit은 납세자의 환불을 늘리거나 내야 할 세금을 줄여줄 수는 있지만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내야 할 세금이 없는 경우에는 이로 인한 세액공제를 환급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납세자의 credit amount는 filing status, AGI, 그리고 자신이 납부해야 할 세금과 퇴직 적금 불입액에 따라서 계산될 수 있는데 IRS Form 8880을 사용하여 크레딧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Saver's Credit에 적용되는 다른 특별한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Eligible taxpayer는 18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dependent로서 청구된 사람은 세액공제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학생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학생이란 연중 5개월 이상 풀타임 학생으로 등록된 사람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노후를 위하여 퇴직금도 준비하고 또한 그에 대하여 세액 공제를 받으면서 더 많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Saver's Credit을 잘 적용하셔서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425-223-5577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365일 김앤김 CPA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